자, 우리 같이 지금 이번 미션이 이거 맞나요? 이거 맞나요?
네.
네, 제가 판서 좀 글씨를 못 쓰니까 이해해 주세요. 자, 라이브 할 거예요, 라이브. 근데 라이브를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물건.
아, 그렇죠. 물건이 필요하죠. 맞아요. 물건, 아이템, 아이템이 필요하죠. 또 뭐가 필요할까요?
채널.
채널, 맞아요. 채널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라이브를 하실 때, 어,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어디서 내가 이걸 팔지? 그리고 어떤 물건을 팔지? 이런 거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팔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자, 일단 어디서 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이템은 솔직히 말하면은 요즘에 뭐 도매꾹이든 어디든 가면 아이템 소싱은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템은 일단은 잠깐 내려두고 어디서 판매를 할 것인가. 라이브 방송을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돼. 내일 당장 해야 되는데, 자, 어느 채널에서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채널.
그림.
그
그림,
유튜브,
유튜브,
인스타.
인스타.
인스타, 또
또,
한영인을 모아서 줌?
줌. <laughs> 어, 그것도, 어, 그렇게 판매하세요.
어,
<laughs> 한영인을 모아서 줌도 대박이네요.
아, 음,
오, 어쨌든 또
내쇼랑
내쇼랑, 어, 네이버 쇼핑 라이브, 어, 스마트 쇼핑, 스마트 스토어, 네, 스마트 스토어 있어요. 뭐 요, 요거, 요렇게만 있을까요? 또 없을까요?
쿠팡
쿠팡 라이브. 진짜 돈 벌기 너무 쉽죠. 막 세상에 맘만 먹으면은 매, 매장이 한 백 개 되겠어. 라이브 할 수 있는 곳이 한 백 개는 나올 것 같은데 또 뭐 있을까요?
또 있어요.
또 있죠. 또 있습니다. 쥐어짜보 빨리.
신, 신세계야, 신세계.
신세계.
배민? 아, 배민 라이브. 네, 배민 라이브는 기업체긴 하지만, 어, 배민 라이브도 있죠.
당근 라이브도 있나요, 혹시?
당근은 라이브 있으면 좋겠네요. 진짜 대박 날 것 같은데.
막 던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아, 아무나.
막 던지기.
아니, 근데 아는
<laughs> 네.
뭐, 모르니까 막 던지는 거지,
플랫폼이 뭐,
<laughs> 어,
이제.
페이스북 라이브?
라이브 방송을 내가 어디선가 봤어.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나 라이브 방송.
신세계 라이브 있고요.
신세계 라이브도 있어요?
네, 신세계.
아, 좋아요. 신세계 라이브. 네. 신세계 라이브. 또 뭐 있을까요?
방송이라는 건 삼사밖에 몰라서.
진짜 신세계네요.
진짜? 신세계 저도 처음 들어보네요. 신세계가 있구나. 자, 좋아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안 나온 게 뭐가 있냐면 페이스북 안 나왔죠?
음,
자, 페이스북이 안 나왔고 또 뭐가 안 나왔을까? 쇼피가 안 나왔어요.
아, 쇼피.
또 뭐가 안 나왔냐면 여러분 이거는 진짜 많이들 모르시는데 밴드가 안 나왔어요.
음,
어,
밴드. 밴드 라이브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밴드가 깔려있지도 않아요, 핸드폰에.
아하, 이런. 잠시, 네, 잠시만요.
저는 봤죠.
우리 대표님들이 밴드를 모르시다니 제 가방이 여기 없을까요?
어, 아까 소파에다가 두고 제가 갖고 올게요.
아, 거기 혹시 제 책이 있으면 좀.
밴드가 처음에 핸드폰에 안 깔렸었어요. 아이폰에.
아,
그래서 밴드를 아예 시작을 안 했었어요.
그러셨구나.
설치 자체가 안 돼봤어가지고.
근데 이 밴드라는 채널은 지금 사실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는 핸드폰 사용자들 중에서 가장 사십 대하고 육십 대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플이 밴드예요. 그러니까 마케터들도 잘 모르는 사실이에요. 사실 항상 일 위는 유튜브, 뭐 십 대, 이십 대 인스타, 나머지는 유튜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십 대에서 오십 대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플은 밴드예요. 그러면 요것만 말해볼게요. 돈을 제일 잘 쓰는 세대가
사, 육십 대.
사오, 육십 대예요. 그러면 우리가 돈을 벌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
밴드.
밴드로 가야죠. 밴드. 그래서 이게 어머, 저 살짝 깨알광고 하자면 <laughs> 제가 요번에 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서 오십만 원도 못 벌던 동네 아줌마를 월 천만 원 이상을 벌게 해주는 그런 씨이오로 만들어준 그 어플이 밴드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제가 밴드를 조금 중점적으로 대표님들하고 함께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일단은 대표님들이 하고 싶은 그 모든 채널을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그립이 있고요, 유튜브가 있고요, 인스타가 있고, 줌이 있고, 스마트 스토어가 있고, 자, 페이스북과 쇼피와 밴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중요한 게 있어요. 자, 그립 볼게요. 그립. 그립 판매자 되기까지 얼마나 걸리셨나요?
일주일 정도.
일주일. 그립은 일주일이 걸렸어요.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요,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어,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되고, 그쪽에 또 보내야 되고, 인증을 해야 되고, 그런 좀 기간이 필요해요. 자, 그러나 여기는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꼭 필요한 곳, 이곳은 사업자 등록증이 꼭 필요해요. 자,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 볼게요. 스마트 스토어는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스마트 스토어 사업자 없어도 판매할 수 있어요.
어, 아, 진짜요?
네, 스마트 스토어는 개인 판매자가 있어요.
음,
스마트 스토어는 개인 판매자라는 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사업자가 없어도 이곳에서 월 천만 원 찍을 때까지는 사업자 없이 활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판매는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뭐 해야 돼요? 라이브 해야 되잖아요. 라이브를 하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하나의 그 허들이 있어. 그게 뭐냐면 등급.
등급이 중요해요. 어떤 등급? 새싹. 새싹까지만 가시면 여러분 판매자, 개인 판매자여도 분명히 라이브를 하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새싹까지의 과정이에요. 새싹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삼 개월 동안의 매출이, 자, 판매 건수가 백 건이 나와야 돼요. 삼 개월 동안 판매 건수가 백 건이 나와야 되고 매출은 이백만 원이 나와야 돼요. 요걸 만들면 여러분은 새싹 등급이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라이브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가장 많은 트래픽을 일으킬 수 있는 최고의 채널은 얘예요. 얘. 어, 우리 금순 대표님께서 해보셔서 아, 아시겠지만 그립 같은 경우는 어, 사업자 등록증만 있다면 일주일 내에 만들 수, 만들 수가 있고요. 제약이 없어요. 아무런 제약이 없기 때문에 내가 그냥 아무 때나 팔고 싶은 거 아무거나 팔면 돼요. 내가 마스크 팔다가 옷도 팔 수 있고, 옷 팔다가 양말 팔 수 있고, 양말 팔다가 귀걸이 팔 수 있고, 뭐 하물며 내 장롱에 있던 옷을 꺼내서 팔 수도 있어. 얘는 그만큼 굉장히 자유분방해요. 이 그립이라는 애는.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이 처음 라이브를 시작하실 때는 접근성이 지금 여기서 그립하고, 그립하고 스마트 스토어만 봤을 때는 사실 접근성이 어디가 더 가까울까요? 라이브만 생각했을 때. 그립이죠. 맞아요. 그립이에요. 근데 그립하고 스마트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그립은 내가 방송을 한번 하면 초창기에 많이 들어오면 열 명, 이십 명. 많이 들어오면 열 명, 이십 명 들어와요. 그런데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는 처음 방송을 해도 정말 생 초보가 방송을 해도 기본이 몇백 명이에요. 어, 기본이 만약에 백 명에서 천 명 사이는 또 아이템이 좋으면 이천 명, 삼천 명도 갈 수 있는 게 스마트 스토어예요. 어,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이용하는 검색 엔진이 스마트 스토어, 아, 네이버고, 네이버를 아는 사람은 진짜 갓난애기도 네이버를 알지만 그립은 그렇게 어, 갓난애기까지 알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자체가, 이 풀 자체가 굉장히 다른 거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스마트 스토어는 조금 많이 까다로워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을 만약에 형 동생 사이로 본다 그러면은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근엄한 큰형 느낌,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어, 내가 오늘 세팅해놓은 이렇게 사진을 찍은 썸네일의 상품들 외에 다른 걸 팔았어. 그러면은 모니터링 걸리면 바로 상품 삭제. 그거 몇 번 더 걸리면 아웃. 그리고 내가 기분이 좋아서 음악을 틀었어. 근데 그게 저작권이 있는 음악이야. 아웃. 그러니까 굉장히 까다로워요. 어. 그런 그립 같은 경우는 그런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냥 틀고 싶은 음악 틀고 하고 싶은 제품 팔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또 나눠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어, 이 쇼핑 라이브를 했을 때 두 가지의 어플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개방형이고 하나는 폐쇄형이에요. <laughs> 자, 폐쇄형과 개방형의 차이를 한번 볼게요. 말부터 좀 느껴지죠? 자, 개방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이 열려 있다면 폐쇄형은 늘 문이 닫혀 있어요. 얘네들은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내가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지나다니던 사람들이요, 계속 들어와요. 어, 이게 개방형의 특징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개방형을 한번 찾아볼게요. 어떤 게 개방형일까요? 자, 지나가는 사람들이 내가 방송을 하고 있으면 이 안으로 계속 들어와. 이 안으로. 내가 방송하는 모습을 보고 이 안으로 계속 들어오는 게 개방형이야. 그러면 이 중에서 개방형 어플은 뭐가 있을까? 개방형 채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립 스마트 스토어,
인스타,
자,
밴드,
자, 볼게요. 자, 개방형 볼게요. 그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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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가 내가 라이브를 켰을 때 그렇죠. 개방형이죠. 또 인스타.
인스타.
맞아요. 모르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막 들어와. 그런 채널은 뭐가 있을까만 생각하시면 돼요.
스마트 스토어.
어, 그렇죠. 스마트 스토어 있죠.
밴, 밴드는 아는 사람이잖아. 아이디를 친구를 주면
네, 쇼피, 쇼피도 있어요. 자, 아까 전에 우리 성함이 김하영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줌 같은 경우는
김하영입니다. 아까하고 잘린 점, 예, 잘린
폐쇄형. <laughs> 네, 줌 폐쇄형.
폐쇄요.
뼈가 너무 밝으신데?
좋아요. 줌, 줌 폐쇄형이고, 밴드 뭘까요?
<laughs> 너무 티가 나시네.
밴드. 밴드는?
해세요.
폐쇄요.
그렇죠. 밴드는 폐쇄형이에요. 그러면 개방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방송을 하고 있으면 이렇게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그럼 폐쇄형 에스엔에스는 어떻게 하면은 내 라이브를 사람들이 볼 수가 있을까요?
홍보.
홍보.
예, 알려야 돼요, 시간을.
네, 홍보. 어, 그렇죠.
예,
시간을 들여서 알려야 돼요.
예.
맞아요. 폐쇄형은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우리 대표님들이 만약에 지금 당장에 라이브를 하신다고 하면 가장 편안한 방법은 사실 그립을 개설해서 하시는 방법이 가장 편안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밴드는 있잖아요. 개설하자마자 그냥 바로 라이브가 시작이 돼요.
이,
밴드는. 자, 인스타도 마찬가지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고 밴드도 마찬가지야. 얘네들의 공통점은 아무런 제약이 없어요.
아, 그냥 영상 키듯이 키면 되는.
라이브를 하는데. 그럼요. 그냥 라이브 방송 버튼 하나만 딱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만약에 내가 밴드를 한다고 하면 이런 고민이 들어요. 난 근데 사람이 <laughs> 없는데, 나 사람이 없는데 내가 누구를 데리고 내가 밴드를 해야 돼. 이런 고민 하실 거예요. 아까 우리 하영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밴드를 만드는 그 순간 내 모든 연락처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초대장을 날려야죠.
김하영. 네.
초대장을 날리고 블로그에 깔고 인스타에 깔고 유튜브에 깔고 내가 하는 모든 에스엔에스를 총 동원해서 내 밴드 주소를 뿌리시면 돼요. 어. 그러면 만약에 지금 이 미션 기간에 내가 백 명을 데리고 라이브를 하겠다, 내 밴드에서. 사실은 저는 주문, 주문 일회성이에요. 주문 내가 딱 켜가지고 자 오늘 저 장사합니다. 우리 한영인 여러분 들어와 주세요 해가지고 주문 켰어. 그래서 팔았어. 잘 팔렸지. 근데 끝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음. 얘는 끝나고 나면 다 흩어져요. 그래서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사실은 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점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 한번 볼게요. 스마트 스토어는 여러분 만들려면은, 이거 새싹 등급 만들려면은 정말 빠르게 가도 한 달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여러분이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요 아이도 일단 지워볼까요?
네.
아쉬우니까 좀 냅둘게요.
얼른 지워요.
얘는 트래픽이 좀 센 애야. <laughs> 그래서 일단 좀 살짝 냅둬볼게요.
네.
또 이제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함께할 채널은요, 밴드, 그립, 스마트 스토어 이렇게 세 개의 채널이 있는데, 지금 대표님들께서 하시기에는 그래, 과감하게 지웁시다.
네.
대표님들께서 하시기에는 얘는 아니야. 그러나 여러분, 우리 대표님들이 조금 하시다가 정말 어느 순간에 이 라이브에 좀 어떤 묘미를 느끼면서 아, 이게 좀 돈이 되는구나, 내가 좀 더 깊이 좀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마트 스토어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다들 강의하실 거잖아요.
음.
강의하실 거죠? 교육하실 거죠? 책 내실 거죠? 그거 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팔 수 있어요. 내가 하는 강의까지도. 저는 제 모든 강의를 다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놔요. 어, 라이브로 내 강의 판매하셔도 돼요. 나 이런 강의 하는데, 나 이런 교육 하는데 너네들 이거 듣고 싶으면은 결제라고 정말 정말 두고두고 돈 벌 수 있게 해주는 애가 스마트 스토어예요. 또는 내가 좀 아르바이트 하고 싶어. 그러면 도매꾹이라던가 도매 사이트하고 연동을 시켜서, 그리고 내가 라이브를 하는 동안에 이쪽에서는 계속 내 제품을 팔리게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점을 봤을 때는 스마트 스토어는 대표님들이 미션이 끝나더라도 꼭 하나씩은 만들어 두시는 게, 그리고 새싹 등급까지는 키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얘 없애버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인스타 가겠습니다. 인스타. 자, 대표님 인스타 팔로워 몇, 몇 명?
백 명.
백 명. 네, 백 명. 자, 우리 대표님은 몇 명?
저는 한 이백팔십 명?
이백팔십 명. 대표님은?
삼천칠백 명?
삼천칠백 명. 자, 백 명짜리, 이백 명짜리, 삼천칠백 명짜리 인스타에서 라이브를 켰을 때 누가 더 확률이 좋을까요?
삼천칠백.
그렇죠. 아, 물론 인스타도 지나가다가 얻어 걸려서 한두 명이 들어오기는 해요. 모르는 사람이. <laughs> 그렇지만 내가 라이브를 켰을 때 알람이 딸랑하고 뛰는 거는 사실은 내가 팔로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러면 얘도 안 되겠네요. 그럼 얘도 일단은 단, 우린 단기 매출을 올려야 되니까 인스타는 지워버릴게요. 자, 페이스북 볼게요. 페이스북. 몇 명?
안 합니다.
아하. <laughs> 자, 몇 명?
안 합니다.
아하. <laughs> 자, 그다음. 자, 아이고, 그래요. 얘 요즘 인기가 없더라고요, 얘가. 자, 그러면 얘도 과감하게 없애버릴게요. 자, 유튜브.
구독자. 아,
<laughs> 자, 유튜브 구독자 몇, 몇 명이세요?
세 명.
아하, <laughs> 세 명.
과감하게 영 명 갑니다.
아하, 영 명. 자, 그다음.
저 한 삼십 명 되는.
에? 아이고, 아, 이- 일단은 뭘 해도 다 지금 앞서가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제가 <laughs>
계시네요.
아, 역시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선구주자.
여러분이 만약에 제 유튜브에서 사과 파는 라이브를 하고 싶다면 제가 드릴 수 있어요. 유튜브 제 계정 드릴 수 있어요. 저는 그래도 좀 나아요. 저 한 오천 명 되는데 드릴 수는 있습니다.
우와, 좀이 아닌데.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유튜브잖아요. 내가 팔았어. 팔고 나서 이분들하고 어떻게 거래하실 거예요?
네, 소통.
그러니까 어떻게 그래요?
어떻게 소통하고 어떻게 거래하지? 이 사람들 연락처를 받아야 되나? 뭘 해야 되나? 여기는 그 시스템이 없잖아요.
음.
음, 결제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얘를 사실은 우리가 어, 라이브로 직접적으로 유튜브에서 판매를 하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자, 그럼 유튜브도 일단 지워볼게요. 이제 뭐 몇 개 안 남았네요.
많이 힘들다. 아,
<laughs> 자, 이제 쿠팡 라이브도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할 수가 없어. 자, 그러면은 지금 남아있는 우리의 선택지는 밴드와 그립입니다. 어, 얘네들은 진짜 딱 봐도, 딱 봐도 두 아이의 성격이 너무 달라요. 어, 딱 봐도 두 아이의 성격이 너무 다르죠. 이 아이는 오픈형, 이 아이는 폐쇄형이에요. 아, 그리고 중간에 우리 이 아이를 또 깜빡하고 있었네요. 쇼피. 쇼피가 어떤 채널인지 아세요? 쇼피 들어보신 분?
들어는 봤는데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들어보겠어요.
아, 어떤 채널인지는 아세요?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판매를 하는데 누구에게? 누구에게 판매하는 채널이죠?
해외 대상으로.
외국인.
그렇죠. 동남아. 동남아에 내 아이템을 팔 수 있는 창고가 쇼피예요. 그런데 쇼피도 라이브가 돼요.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을 듣-, 하시더라고요. 그 우리 쇼피 스텝이 이영주 대표님께서 이제 라이브를 준비를 하시는데 저 근데 말이 안 통해요.
어, 그렇네요.
어, 말이 안 통해요. 알바를 구해야 될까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뭐를 지금 하는 사람들이죠?